귀마 대 귀마네요. 아, 오늘 오 급까지, 오 급까지는 가, 아, 양졸 접으면 좋죠. 오 급까지는 가야 되겠어요. 자, 이거는 뭐 안 나가면 안 되잖아요. 이건 안 나가면 안 되지. 음. 어허, 이건 또 뭐야? 오빠 이거 먹는다? 오빠 먹는다, 이거? 오빠 먹는다? 음. 응? 뭐야? 이게 뭐 장군 오시겠다 이런 얘기인가요? 아, 이 장군을 싹 불러가지고 그 다음에 이걸 싹 먹겠다 이거 아닌가? 야, 그런 수가 있었니? 나 몰랐다. 야, 그런 수가 있었나? 네? 장기를 배워주신다? 장기를 배워드려야죠. 네? 말 나간다. 여기를 찌른다는 건가요? 일단은 이거는 또 뭐야? 아, 이분이 또 이상하게 한다. 이분이 이상하게 해. 이건 또 어디서 배운 거예요? 이런 거? 이거 먹지도 않고. 그 먹지도 않고. 야, 그걸 먹지도 않고 또 그렇게 하신다. 그런 얘기인가? 가만히 있어라. 일단은 저도 잘 모르겠네요. 이분이 어떻게 이게 현란하게 해서. 최동현님? 최동현님은 처음 오신 분 같은데? 처음 오시면 저 처음, 보, 처음 보죠. 그죠? 이걸 가면은 저길 간다. 이걸 먹으면 이렇게 먹어서 내가 여기가 약해지지. 음.
삼 단에서 삼 급 구간보다 삼 급에서 오 급 구간에 사파가 많다. 아, 참 진짜 무섭다, 무서워. 사파가 많다 이거지. 김, 김의중님 어서 오세요. 장기를 배워달라. 팔 급인데 배워, 배워드려야죠. 왜? 장기 배워드려야지. 장기를 배워드려야지. 자, 여기를 가고 싶다? 그럼 이 포가 넘어가면 끝인가? 그러면 장군에 또 여기 갑니다. 자, 여기를 갔다. 그러면은, 음, 이 포가 넘어가면은, 여기 넘어가면 이 장군을 때리고 포가 넘어가면 이렇게 찢긴다. 그러니까 이 장군을 한번 제가 불러보려고 그래요. 이렇게 장군 한번 불러도 되나요? 한번 물어보고 불러야지. 함부로 막 부르면 안 되는데. 음, 그렇죠. 이 차가 죽네. 그러니까 요렇게 해야 되겠죠. 그죠? 음. 네, 대한장기협회입니다.